조회선 씨가 이제 시구를 위해서 나오고 있고요. 보통은 우리가 저 항상 종범신이 선공이죠. 종범신 팀이. 그럼요. 네. 왜냐하면 어웨이가 아무래도 수비 입장은 양신이 주체라니까. 네. 그래서 양신팀이 이제 수비에 먼저 나가 있고요. 종범신 팀이 먼저 공격을 했겠습니다. 조회선 씨가 이제 시구를 위해서 마운드 쪽으로 올라왔습 아마... 연습을 많이 했는데. 네. 얘기 좀 들어볼까요? 아니, 던지는 뭐 던지는 거. 뭐 던지는, 거. 던지는 걸 잡아요, 뒤서 뒤로, 뒤로, 뒤로 가라고. 마운드, 그리고 관람하시다가 마케팅 시키고 가시는 겁니다. 뭘 던져서 저런 거들 잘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꾸 날뛰는 거 있나. 오호. 네, 계속 그렇게 지시 좀 앞에. 구회선씨 같이 예2016 희망도하기 자선 야구대회 올해로 이제 5회째를 자, 맞게 되는 이번 행사 자,